오늘은 인애를 통해 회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회복하시는 하나님. 룻기의 전체적인 맥락의 이야기는 기근이 들어서 이제 먹을 것을 찾아 이스라엘을 떠나 이방 땅으로 갔던 여인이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서 좀 더 살기 위해 뭔가 먹을 것이 있을 만한 곳으로 갔던 이 여인 가운데 갔더니 나오미가 갔는데요. 남편이 거기서 죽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에게는 두 아들도 있었는데 두 아들이 거기 이방 땅에서 이방 여인과 함께 결혼을 해요. 그런데 거기에서 큰 아들도 죽고 둘째 아들도 죽고 즉 그 집안의 남자가 다 죽습니다. 그리고 여자 3명 있는데 주르르 다 과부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여자만 3명, 과부만 3명 있는 집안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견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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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서 여기서 이렇게 굶주리느니 똑같이 굶주릴지라도 고향 땅에 가서 그냥 마지막 죽기라도 하자, 그런 마음으로 나오미가 마음에 결심하고 다시 고향 땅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고자 합니다. 근데 나오미의 마음은 참 어떻게 보면 따뜻한 마음이 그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젊고 젊디 젊은 한창인 이 며느리들에게 너희 집으로 돌아가라. 무슨 말입니까? 나와 같이 너희 땅이 아닌 이방, 이 며느리들 입장에서는 외국이거든요. 거기 가면 내가 너희들에게 뭔가 줄 수 있는 게 없다. 그래도 너희가 집으로 돌아가면 그래도 너희 부모가 너희 형제들이 너희 땅에서 그래도 뭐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건 놀라운 그런 배려입니다. 나오미는 이 며느리를 데리고 가면 며느리의 어떤 수발이라도 받고 도움이라도 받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걸 거부하고 며느리들을 향해서 이 사랑을 베풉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찌하든 간에 그 가운데서 첫 번째 며느리 오르바는 어머니의 말씀대로 사실 오르바도 이 나오미가 이처럼 따뜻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시어머니였기 때문에 많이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러나 또한 한편으로는 그곳에 남고자 하는, 그리고 나오미의 그런 강한 머물러라라고는 그런 말에 거기 남기로 합니다.
그러나 룻은 끝까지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는 어머니와 끝까지 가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룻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 룻기의 내용은 이처럼 이런 초반의 이야기가 배경이 있습니다. 즉 나오미하고 룻 두 여인. 여러분, 이 두 여인에게 희망이 보입니까? 아니에요. 특별히 나오미에게 있어서 나오미의 이 이야기는 계속 잃어버리는 이야기입니다. 죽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좀 저곳에 가면 뭔가 될 것 같아서 갔는데 오히려 갔더니 남편 죽고 큰아들 죽고 둘째 아들 죽고 혼자 돼가지고 쫄딱 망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만 들으면 룻기는 어떤 책인가, 어떤 이야기인가, 룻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두 가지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그러나 이 룻기의 정확한 중심 내용은 아니에요. 사실 사이드, 그냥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 교훈적인 것이 될 수 있지만 핵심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뭐냐? 룻기에 대한 오해는 첫 번째, 룻기는 효에 관한 책이다. 물론 그런 말도, 그런 내용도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지만 그것이 목적은 아닙니다. 두 번째, 룻기는 두 남녀, 즉 룻과 보아스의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다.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그게 주제는 아닙니다. 룻기의 전체적인 주제는 뭡니까? 방금 이야기했던 흐름 중에 뭘 여러분이 느끼셨을까요? 핵심 주제는 잃어버린 것들의 회복과 고통의 중단입니다. 잃어버린 것들, 소망 없는 것들, 절망적인 것, 굶주림, 죽음, 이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함, 이런 것들로부터 다시 회복하고 그 고통을 중단시키시는 하나님의 인애를 통해서 회복하시는 하나님, 제목 그대로 그 하나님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책을 매일 명절 때마다 읽습니다. 룻기서를. 명절 때마다 룻기를 읽어요. 온 가족이 모여서 이스라엘 전체가 가족이 다 모여가지고 이 책을 다 읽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의 내용들을 쭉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오미의 삶이 어떻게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었는가?
과연 무엇이 이 나오미의 절망적인 삶을 희망으로 바꾸게 되었는가? 그걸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절망적인 내용이 있습니까? 어떻게 그럼 우리의 삶, 인생이 희망적으로 바뀔 수 있는가? 핵심 포인트를 거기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사사기, 사무엘상하. 여러분 앞에 있는 말씀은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말씀은 앞뒤이죠. 룻기 앞에 사사기, 룻기 뒤에 사무엘. 이 두 말씀은요, 민족적인 큰 거대한 관점에서 민족의 회복을 보여줍니다. 근데 룻기는 이 축약되어져 있죠. 가정의 회복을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은 온 거대한 우주, 이 지구, 이 나라의 민족의 회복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개인의 회복도 함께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공동체와 개인이 하나님 함께 회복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회복되는 것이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또 교회가 회복되어질 때 또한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룻기는요, 이스라엘의 삶을 어떻게 되었죠? 텅 빈 삶입니다. 다 잃어버린 삶입니다. 굶주림의 삶입니다. 목숨도 잃어버린 죽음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 텅 빈 삶이 채워지는 것, 그리고 불안한 것이죠. 남편이 죽어서 불안합니다. 그 다음에 또 큰아들이 죽어서 불안합니다. 마지막 희망마저 둘째 아들마저 남자가 싸그리 다 전멸되어지는, 그래서 여자들만 있는 그 불안함 속에서, 그리고 굶주림 속에서, 불안함 속에서 어떻게 다시 평안과 안식을 찾는가? 어떻게 불안하고 지치고 힘든 지금 이 순간 무더위 속에서 뭘 할 수 없는, 아무것도 내가 손댈 수 없는 나오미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무능력함을 느끼는, 무기력함을 느끼는 그때 이 불안함 속에서 어떻게 안식을 누릴 수 있는가? 그것을 바꾸게 하는 결정적인 요소, 힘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할 때에 우리 인생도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중요한 룻과 보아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인애를 통해 텅 비었던 나오미가 체험을 경험했듯이, 여러분 다윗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인애를 행하는 자들을 통해 체험과 안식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좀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이 룻기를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가? 조금 있다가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룻기는 이 룻기서가 기록될 때 왕이 없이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나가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 왕은 나라를 지키고 백성들이 이끌어나가는 어떤 지도자이죠. 그런데 과연 나를 이끌어줄 눈에 보이는 이 사람은 누가 있을까? 여러분, 나를 이끌어주는, 나를 끌어주는 그런 든든한 어떤 사람의 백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나는 흙수저이고 금수저인 사람들만 잘 나가고 나는 흙수저다. 나는 우리 지원줄 만한 부모님의 재력도 없고 경제력도 없고 어떤 권력도 없고 명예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내가 과연 이 땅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가신다는 것이죠. 여섯 번째, 룻기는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룻기의 저자를 누구라고 볼 거냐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우리가 오래된 그런 룻기이기 때문에 딱 정확하게 100%라고 말하지 못하지만 그런 어느 정도 대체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인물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기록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룻기의 배경이 언제입니까? 1장 1절에 보니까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더라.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즉 <clears throat> 사사들의 이 치리하던 때에 등장했던 그때를 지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것이다. 두 번째, 다윗의 시대, 즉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이 족보가 쭉 나오는데요. 다윗까지 족보가 등장하고요. 솔로몬은 언급이 없습니다. 즉 솔로몬이 아직 어떤 이름이 등장할 만한 때가 아직 아니었을 때까지 이것을 그 전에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니까 다윗이 적어도 왕이 그 이름이 등장했을 때까지는 그것을 보았던 사람이다. 자, 그리고 저자의 유대적 특징, 즉 지리적으로 유다 베들레헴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 29절 말씀에 이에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베들레헴을 아는 자이고요. 유대 전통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자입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계대결혼이에요. 계대결혼. 2장 20절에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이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여러분, 기업을 물을 자, 이게 계대결혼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계대결혼이 무엇입니까?
다시 설명하면은, 자, 결혼을 했는데 형제 중에 첫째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 결혼했는데 첫째 이 남자가 남편이 죽어요. 근데 아들이 없이 죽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첫째의 이제는 후손, 가문은 어떻게 됩니까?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후손이 없으니까요. 이제 <clears throat> 제가 했는데 만약에 제가 아이가 없이 제가 죽는다면 문재길의 이제 그 후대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떤 법이 있느냐? 그것을 이제 그 기업을 물을 수 있게, 그 후손을 낳을 수 있게 이 둘째, 동생이 되는 둘째가 같이 아이를 낳아서 첫째 형의 이름으로 이제 후손을 이어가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시대 때에 이 부활에 대해서 궁금해했던 사람들이 어떤 여인이 결혼했는데 첫 번째 남편이 죽고 동생이 이제 그 계대 결혼이라는 그 풍습에 의해서 또 결혼했는데 그 아이를 낳기 전에 또 죽고 둘째도 죽고 셋째도 죽으면 이 여자는 여러 형제 중에 누구의 아내입니까? 누가 진짜 남편입니까? 물어봐요. 신약에. 이게 바로 여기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입니다. 그 다음에 다윗의 족보가 이제 베레스의 계물 이러하니라고 하면서 4장 18절에서 22절까지의 다윗까지 족보가 잠깐 짧게 나옵니다. 그리고 사사기와 사무엘 상하가 비슷한 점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인의 삶에 대해 관심, 활약상, 드보라, 헤벨의 아내, 한나 등이 나오고요. 집에 대한 반복, 미가의 집, 사울의 집, 다윗의 집, 지명 에브랏, 베들레헴, 에브랏, 그다음 유력한이라는 표현, 사람마다 이게 그 사람만이 쓰는 독특한 단어나 표현이 있어요. 이 단어는 이 사람이 많이 쓴다. 이 억양은 저 사람이 억양이다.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데 유력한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옛적 이스라엘이라는 표현, 이런 것들은 사무엘이 사무엘상에서 똑같이 이렇게 표현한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럼 언제 쓰여졌느냐? 자, 첫 번째 이제 그 족보가 등장하잖아요. 다윗이 등장했을 때 이후. 다윗이 언제 태어났느냐? 이제 역사학자들이 쭉 계산해 가지고 가니까 다윗은 BC 1040년경에 태어났을 것이다 봅니다. 그리고 30세가 되던 해에, 즉 BC 1010년에 왕이 돼요.
그러니까 즉 1040년경 이후, BC 1030년 이후. 그런데 좀 더 줄여보자면 다윗이 원독자들에 대해 알려진 이후라는 것이지요. 언제일까요? 바로 골리앗과 싸운 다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전에는 여러분 다윗을 아버지도 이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이 너희 가정, 이새의 가정에서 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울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버지조차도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냥 밖에서 뭐 양치라고 하고 형들만 가지고 왔었잖아요. 그 정도로 인정받지 못한 꼬맹이였다고요. 근데 다윗이 이제 온 백성에게 알려질 때가 언제입니까? 골리앗과의 싸움 이후, 골리앗을 이긴 다음에 사울이 이긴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이긴 자는 만만이다. 죽인 자는 만만이다. 온 사람들이 다윗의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다윗이 청소년 때입니다. 대략적으로 15에서 17, 8살 그 사이쯤이지 않을까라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15살이라고 한다면 1025년 이후다. 다윗이 세상에 등장하는, 이름이 등장하는 때 1025년 이후일 것이다. 점점 좁혀지죠. 그리고 사무엘이 썼다라고 봤을 때 그러면 사무엘이 죽기 전이잖아요. 사무엘은 다윗이 헤브론 왕이 되기 전에 죽었습니다. 언제냐 하면은 BC 1010년. 그래서 BC 1025년과 BC 1010년 사이, 여러분 이때가 언제일까요? 사무엘이 왕이었을 때입니다. 아니요, 사울이 왕이었을 때입니다. 사울이. 그리고 다윗이 막 등장할 때, 왕은 아직 안 돼요. 왕이 되기 전에 죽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왕이 되기 이전입니다. 다윗이 이름은 등장했지만 왕이 되기 이전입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울 왕이 아직 왕이었을 때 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왜 룻기를, 이런 내용의 책을 왜 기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는가, 하나님께서. 이건 이제 끝부분이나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구에게 쓰느냐? 즉 이 룻기를 처음 누구에게 읽혀지도록 했느냐? 바로 사울 왕의 통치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앞으로 사무엘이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잖아요. 이제 장차 왕이 될 것이라고.
사울은 끝나고 다윗이 왕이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다윗의 집에 보내가지고 다윗을 직접 기름 부어서 다음 왕으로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것을 경험했던, 쓰임받았던 사람이 사무엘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윗이 왕이 되어서 통치할 건데 그 통치를 받은 백성들에게 짧게 말씀드리면 다윗이 하나님이 세운 왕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 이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숨겨진 목적을 우리가 보셔야 됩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아까 오해했던 거 효에 관한 이야기이다, 아니면 룻과 보아스의 그런 사랑 이야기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그 이면에 그 목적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대놓고 이제 다윗이 왕입니다라고 쓰면은 이때가 언제예요? 누가 아직 왕일 때예요? 사울 왕일 때예요. 근데 대놓고 사울 왕은 이제 끝났고 다윗이 왕이 될 테니 너 백성들이여 다윗을 왕으로 섬길 준비를 하십시오. 뭡니까? 구테타이잖아요. 사울 왕이 그렇지 않아도 다윗을 죽이고자 그렇게 쫓아다니는 그때에 다윗을 대놓고 다윗이 왕이 될 것이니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여러분 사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겉으로는 그런 이야기가 없지만 그러나 이 이야기를, 이 글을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다윗이 하나님 왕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고자 하는 내용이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변 나라들은 우리가 메소포타미아, 모압, 가나안, 미디안, 암몬, 블레셋 모두 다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예요. 괴롭히는 나라예요. 힘들게 하는 나라예요. 그리고 이런 나라들이 계속 괴롭히는 실정이 있습니다. 룻기에서 강조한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가난하고 굶주리고 할지라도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으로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사랑의 하나님. 누구까지? 이방 여인까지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방까지도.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신다. 가난한 자에게 구제하는 자를 복을 내리신다. 그래서 중심 핵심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 여인을 통해 이스라엘 왕의 계보를 이어가심. 결국 누굽니까? 다윗이다라는 얘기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될 것이다. 왕이다. 룻과 보아스의 인애를 통해서 회복하시는 나오미의 삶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이다.
이런 것이죠. 쓰여진 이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 왕가의 정통성을 보여주고 영적인 이스라엘에 대해 가르쳐 주려고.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기 직전에 이 책이 기록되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장차 이제 사무엘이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사울과 다윗의 어쨌든 간에 여러분 그 정통성이 있어야 돼요. 정통성. 왕위의 정통성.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되는 이유, 그게 있어야 백성들이 신뢰하고 믿고 따를 수 있습니다. 뜬금없이 그냥 칼로만 해가지고 왕이 됐다고 해서 백성들이 진심으로 따르는 게 아니잖아요. 이 칼 앞에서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그렇게 어떻게 폭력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왕 앞 말에 순종할 수는 있어도, 그러면 그런 나라는 여러분 오래 가지 못하고 튼튼하지 못하고요, 늘 혼돈스럽고 불안합니다. 진짜 나라가 평안하고 발전하려면 그 왕의 정통성을 모든 국민들이 인정하고, 당신은 우리 왕입니다. 우리가 당신께 충성하겠습니다. 마음이 모아져야 돼요. 정통성이 필요했습니다. 의로운 자에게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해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 와, 전혀 상상하지 못할 거기에 룻이 등장하잖아요. 이방 여인이 등장하잖아요. 이방 여인을 통하여서 우리 이제 가까이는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다윗을 왕으로 맞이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 왕가의 정통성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멀게 구속사적으로 쭉 볼 때에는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만왕의 왕 되시는 정통성을 이것을 통하여서 장차 먼 미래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다윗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께 굳건하게 세운 것처럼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가게 하실 것을 하나님은 여기에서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룻기는 그래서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는 구원의 책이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천국을 죄악으로 인하여서 잃어버렸습니다. 천국의 그 아름다운 삶을 우리는 죄악으로 사단이 빼앗아갖고 사단에게 빼앗겼습니다.
하나님 주신 그 풍요로움과 그 은혜와 그 천국의 아름다운 삶을, 행복한 삶을, 평화로운 삶을, 샬롬의 삶을, 승리하는 삶을 우리는 세상 쫓아가다가 잃어버렸습니다. 나오미처럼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이방 땅에서 굶주리고 헤매이듯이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 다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잃어버려서 어디로 갈지 몰라 헤매이고 있으면서 이제 내가 돌아가야 될 곳은 어디인가? 내가 기대할 곳은 어디인가? 나의 희망은 어디인가? 찾기 어려울 때에 바로 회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회복하시는가? 즉 구원의 이야기를 룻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잃어버리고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것은 어떤 문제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절망스럽게 합니까? 여러분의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어떤 부유함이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에게도 나오미와 같이 잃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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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인생과 같이 느껴지신다면 이 룻기의 말씀을 통하여 인애를 통해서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고 이 한 주간 그 하나님을 따라서 승리하시고 나오미에게 회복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